오늘은 장맛비 소식이 있습니다. 오늘 오후 충남 남부 서해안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 저녁엔 대전과 세종, 충남 내륙으로 확대되겠습니다. 이번 비는 내일 오후까지 이어지겠고요. 그 사이에 우리 지역에 최고 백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가 예상되며 호우 예비특보까지 내려졌습니다. 특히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대전과 세종, 충남엔 시간당 삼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매우 강한 비가 쏟아지겠습니다. 비 피해 없도록 대비하셔야겠습니다. 출근길 충남 내륙과 충남 서해안에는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 미만으로 짧아진 곳이 있으니까요. 운전하시는 분들은 앞차와의 간격을 여유 있게 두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은 정체전선상에서 발달한 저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맑다가 낮부터 차차 흐려지겠고 오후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지역별 날씨입니다. 아침 기온은 천안 십팔 도, 아산 십구 도, 대전 이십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천안 이십칠 도, 아산 이십팔 도, 세종 이십구 도, 대전 이십칠 도로 어제보다 이에서 사 도가량 낮겠습니다. 충남 서해안은 이십칠 도 안팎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전해상에는 풍랑 예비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후부터 물결이 이 점 오 미터 안팎으로 거세게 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수요일부터 맑은 하늘이 드러나겠고요. 기온은 점점 오름세를 보이며 금요일에는 대전이 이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